김정민 씨에게 추천하는 식재료는 바로 이것입니다.
네.
우유, 굴, 멸치입니다.
네.
우유, 굴, 멸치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.
우유는 잘 안 먹. 근데 우유는 잘 안 먹는 것 같아요.
자주 드셔야 되는
자.
먼저 이제 굴부터 말씀드리면요. 칼로리도 굉장히 낮고요. 타우린이 많아서 콜레스테롤을 개선하고 혈압도 낮춰주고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되는, 요즘 또 굉장히 굴이 철이잖아요.
철이죠.
제철이니까.
네네.
멸치하면 정말 하나하나가 다 칼슘이죠. 어떻게 보면. 정말 뼈를 건강하게 해주기 때문에 뼈 건강에 조금 문제가 있는 우리 김정민 씨 같은 경우는 꾸준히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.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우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우유 역시 칼슘이 아주 풍부하기 때문에 우유의 별명이 칼슘의 왕입니다. 역시 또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어서 단백질이 면역력의 가장 기본이거든요. 면역력을 키워주려면 단백질 식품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이 세 가지 식품 중에서 매일 드실 수 있는 우유를 아주 강추하고 싶습니다.
그러네요.
아, 그럼 하루에 한 잔도 안 드시는 거죠?
우유를 매일 먹어야 될 아예 안 먹죠.
아예.
한 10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근데 이게 아이들한테 굉장히 필요한 음식이고 우유가 어른들은 그렇게 안 먹어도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?
그렇지 않습니다. 어른들이 필요하고요. 또 오히려 나이 드신 노인들은 특히 필요하게 됩니다.
그래요.
JTBC.